수라이가 요즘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. 수라이 노른자가 꾸덕꾸덕하죠. 중화식 후라이 노른자도 꾸덕하죠. 수라이는 물 100ml를 넣어주고 소금 2꼬집, 식초 반스푼을 넣어줘. 식초는 단백질을 응고시켜서 계란이 모양을 유지하게 해줄 거야. 계란을 살포시 넣어주고 뚜껑 닫고 2분 30초 지나서 꺼내면 돼. 이거는 5kg 감량할 수 있겠는데? 삶은 계란 지친 분들 이걸로 드세요. 중화식 후라이는 식용유를 넉넉히 넣어주고 불을 켜고 기다리다가 후라이팬에서 열기가 올라올 때 계란을 넣어줘. 지글지글하지? 이렇게 돼야 돼. 그래야 마이야르가 나와서 고소해져. 소금 한 꼬집 뿌려주고 한쪽으로 기울여서 기름을 후라이 위에 끼얹어. 윗면은 저 기름으로 익히는 거야. 윗면이 기름에 익어가지. 그러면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만큼 익혀서 꺼내면 돼. 수라이 노른자가 구독하죠. 중화식 후라이 노른자도 구독하죠. 하나만 먹어야 한다면 여러분 어떤 걸 드시겠어요? 저는 다이어트는 내일부터니까 중화식 후라이로 먹을게요.